십오 년 이후로 최고치를 기록을 하고 있고 올해도 계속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작년부터 이러한 이유로 인한 수요가 굉장히 늘어나고 있는 추이라고 합니다. 안정적인 수익 구조가 나오거든요.
시장이 너무 안 좋아서 슬프네요.
그러니까요. 저도 너무 슬프네요. 저도 똑같은 투자자로서 힘들지만 그 안에서 또 우리가 할 수 있는 투자의 포인트들은 또 있기 마련이라고 생각하니까요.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 좀 주목하셔서 그 안에서 우리가 좀 더 봐야 될 만한 투자 좀 관점은 무엇인지 이런 부분 좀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투자 포인트를 좀 잡아갈 주제가 어떤 걸까요?
일단 오늘 되게 중요한 얘기를 좀 할 거예요. 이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실 때 시장을 먼저 좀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이 시장이 지금 왜 이렇게 안 좋을까부터 좀 생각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코로나는 거의 이제 끝나갔는데 러시아 전쟁이 터졌고 이 전쟁 이후로 세계 패권 전쟁이 더 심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미중 간의 갈등 문제도 더 심화가 됐고, 제가 몇 차례 우리 큐피디님이랑도 얘기를 했는데 러시아랑 중국 간의 연합 그리고 유럽과 미국 간의 연합 이 체계에서 지금 대결 구도가 나오고 있고, 그 안에서 나는 너네 거 안 쓸 거야, 어, 우리끼리 자립할 거야 라는 부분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가장 뜨거운 이슈가 바로 첫 번째가 에너지 문제, 그 다음 두 번째가 식량 문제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최근에 자동차 타고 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아, 기름값이 그냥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차 타고 다니기가 굉장히 부담스러울 정도로 오르고 있고, 이 부분은 사실 기존 영상에도 너무나 많이 말씀드렸기 때문에 오늘은 어, 디테일하기보다는 좀 간단하게 한번 짚고 넘어가 볼게요. 자, 에너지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고 식량 문제가 심각합니다. 왜 그러냐? 이건 여러분들이 꼭 알고 있어야 되는 부분입니다. 유럽과 그다음 미국과 여기에 아시아까지, 중국과 러시아와 중동, 요 국가들의 연합구도에 있어서 대립구도, 대결구도가 좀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자, 얘네 입장에서는 뭐예요? 야, 우리가 기존에 너네한테 수입하던 것들 이제 수입 안 할 거야. 그리고 얘네 입장에서도 뭐예요? 야, 우리도 마찬가지야, 이놈 새끼들아. 너네랑 이제 고리 끊어낼 거야. 라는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에너지 측면에서 봤을 때 문제가 심각하죠. 왜? 대부분의 에너지, 특히 석유, 석탄, 천연가스와 같은 에너지들을 대부분 얘네들이 수출을 했단 말이죠. 그리고 식량 마찬가지로 러시아의 그런 수출 의존도를 우리가 간과할 수는 없는 것인데, 자, 얘네 거를 안 쓴다라고 하니까 지금 유럽, 미국, 아시아 입장에서 봤을 때는 에너지, 식량에 대한 공급난이 문제가 발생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가 나왔느냐? 에너지를 자립하기 위해서 신재생 에너지 투자할 거야. 그 다음에 식량 자립하기 위해서 곡물 사료에 대한 생산량을 지금 늘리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자, 근데 얘네들이 생산량을 늘린다라고 해서 당장에 우리가 쓸 수 있는 만큼의 생산을 할 수가 있겠느냐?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짧게는 일 년, 많게는 삼 년 이상의 시간이 좀 필요해요. 그러면 당장에는 굶어요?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 당장에 내가 기존에 쓰던 거, 얘네한테 의존했던 거를 이 안에서 구축을 하기 위한 움직임이 좀 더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히나 이 에너지 측면에 대한 얘기를 좀 더 드릴 건데요. 지금 문제는 유럽이에요, 유럽. 왜 그러냐면 미국은요, 사실 에너지, 식량 얘네한테 굳이 수입 안 해도 자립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국가예요. 하지만 유럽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에너지도 그렇고 식량도 그렇고 수입을 해와야 되는데 당장에 수입하던 애들 거를 안 쓴다라고 하니 최근에 리파워 이유라고 해가지고 이천삼십 년까지 러시아에 대한 에너지 의존도를 제로, 아예 없게 하게끔 하겠다라는 계획을 발표를 했는데, 심지어 올해 연말까지 러시아산 천연가스 수요를 삼분의 이로 줄이는 계획까지 좀 발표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유럽이 굉장히 급합니다. 얘네 입장에서는 당장의 신재생 에너지 투자를 확대를 해야 되고, 플러스 기존에 쓰던 화석연료 요거를 이 안에서 구축을 해줘야 돼요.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이 화석연료는 대표적으로 석탄, 석유, 천연가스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지금 유럽 입장에서는 또 뭐까지 하려고 하냐면 욕심쟁이에요. 친환경까지 하려고 합니다. 지구를 어쨌든 살리고 싶어 해요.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최대한 낮추려고 합니다. 탄소 배출량을 낮추려고 한다는 거죠. 자, 근데 당장에 화석연료를 쓰긴 써야 되겠는데 석탄, 석유, 천연가스 중에 그나마 탄소 배출량이 적은 게 바로 천연가스라는 거예요. 지금 유럽은 특히나 탄소 배출권이라고 해가지고 탄소 배출이 일정량 이상 넘어가면은 돈을 내게끔 이런 규제도 만들어낸 상황이라서 사실 탄소 배출을 최대한 줄이는 것이 일 차적인 목표인데, 그러기 위해서 기존의 석탄 석유가 아닌 천연가스를 많이 쓰려고 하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자, 근데 이 천연가스를 기존의 러시아한테 너무나 많이 의존을 했었다는 거죠. 이유가 천연가스를 백을 쓴다면 그 중에 구십을 수입을 했는데 그 구십 수입하는 것 중에서도 사십오 퍼센트를 러시아에게 수입을 해왔었으니까 엄청난 많은 천연가스를 사실 러시아한테 의존을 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거를 이제 끊어낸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누구한테 다시 떼올 가능성이 높느냐? 미국한테 떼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로 미국은요, 이 천연가스 생산량이 또 많은 국가 중에 또 대표 국가이고 가격 경쟁력에 있어서 다른 국가에서 생산하는 것 대비 굉장히 싼 천연가스를 수입해 올 수 있기 때문에 미국산 비중을 좀 높일 가능성이 높다. 실제로 이유에서 미국 수입 비중이 십구 년도 때는 십육 퍼센트였는데 올해 일월 기준으로 사십사 퍼센트까지 빠르게 확대 중인 상황이거든요. 이 흐름을 그대로 더 이어갈 가능성이 높은 게, 최근에 또 바이든 정부가 뭐라 그랬냐면 이유 측에다가 이 천연가스를 추가 공급할 것을 약속을 했기 때문에 미국 입장에서는 유럽한테 주려고 하고 유럽 입장에서도 미국한테 받으려고 하는 이런 입장 구조가 구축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또 아셔야 될 거, 그럼 천연가스를 어떻게 받는데요? 천연가스는 대표적으로 두 가지가 있어요. 피엔지, 그 다음에 엘엔지가 있어요. 피엔지는 뭐냐? 그 말 그대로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이 천연가스를 받는 거예요. 이러한 이제 관을 통해서 기체를 쭉 흘려보내 가지고 그 파이프라인 입구에서부터 출구까지 쭉 이어가는 게 이제 피엔지로 운송하는 방식이고요. 그 다음에 엘엔지는 뭐냐면 그 기체의 천연가스를 쫙 냉각을 시켜가지고 액화, 액체로 만들어서 수축시켜가지고 많은 양을 극저온 상태로 오래 보관시키면서 더 멀리 운송시키는 방식이 이제 LNG 방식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아셔야 될 게 피엔지 방식으로 내가 수출 수입을 하려면 이 파이프라인이 기본적으로 깔려 있어야 돼요. 이게 깔리려면은 아무래도 육상으로 거리가 가까운 데 깔려야겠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 세계 지도를 보시다시피 기존에는 여기 이제 유럽에서 러시아에게 천연가스를 바로바로 바로 바로 수입할 수 있었던 이유는 거리가 가까웠었기 때문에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금방금방 피엔지 스타일로 받아들였기에 어 이렇게 수출 수입이 활발하게 됐었다라고 볼 수가 있었는데, 문제는 뭐냐? 요 거리를 끊었다. 그런 다음에 어디에서? 미국에서 받아야 돼요. 야, 미국에서 요 유럽까지 파이프라인을 언제 어떻게 이거를 다 깔고 있습니까? 거의 불가능에 가깝죠. 그래서 이거를 뭘로 수출 수입을 하느냐? LNG로 합니다. LNG. 배에다 실어가지고 운반을 시켜서 수출 수입을 하는 구조로 구축을 할 겁니다. 아시아도 현재로서 이제 화석연료를 써야 되긴 하는데 석탄, 석유 대신 천연가스에 대한 소비량을 많이 늘리고 있단 말이죠. 중국과 러시아에게 기존에 받았었는데 얘네의 고리를 끊으려고 하다 보니까 우리도 다른 나라한테 천연가스 좀 받아야 되겠다. 이런 공급처를 다변화하는 부분을 지금 채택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뭐예요? 이러한 에너지 패권 전쟁으로 인해서 LNG에 대한 수요가 전 세계적으로 늘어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LNG를 싣고 운반하는 배를 LNG 운반선 추진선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러면 생각해보세요. 어? 야, LNG를 수입하는 데가 많아지고 수요가 많아지니까 이 배도 많아지겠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실제로 최근에 이 조선, 배 만드는 시장이 굉장히 핫해요. 핫하디 핫합니다. 뜨거워요. 배를 만들어주세요 라고 요청하는 그 수주의 잔고가 계속 계속 늘어나서 십오 년 이후로 최고치를 기록을 하고 있고 올해도 계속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대표 국내 조선 삼 사 같은 경우에서는 앞으로의 삼 년치 일감까지 미리 확보할 정도로 배 만들어주세요 라고 하는 요청이 줄 서 있다라고 해요. 비싼 배를 우선적으로 따올 수 있을 만한 갑의 위치에 자리하고 있는 게 지금 조선사다. 실제로 그래서 배 만드는 데 필요한 가격, 즉 신조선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 추이라고 합니다. 배의 수요가 많아진 가장 큰 원인이 또 뭐냐면, 첫 번째로 코로나로 인해서 언택트 수요가 늘어나면서 화물 운송이 너무나 많아졌기 때문에 그래요. 아무래도 국가 간의 수출 수입이 활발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에 따라 배도 많이 필요한 상황이라서 배값이 계속 오르고 있고요. 이 LNG 운반선에 대한 수요 역시도 한 몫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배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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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는 더 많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왜 그러냐면 지금 해상 환경 규제가 또 강화가 되고 있어서 그렇습니다. 사실 십삼 년도부터 이미 이 규제가 시작이 됐는데 이 규제 부분이 점점 강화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기존에는 이제 새롭게 만드는 배에 있어서에 있어서 어, 규제를 만들어가고 있었는데 내년부터는 기존에 우리가 썼던 현존 선에까지도 적용을 한다라고 하니까 이제 발등에 불 떨어진 거죠. 야, 내가 기존에는 계속 그냥 사놨던 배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쓰고 있었는데 이 규제에 못 미친다라는 이유로 이제 운항할 수가 없는 상황으로 놓일 수가 있기 때문에 큰일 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 이 배가 아닌 새로운 배, 즉 교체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많아질 수 있다는 것이죠. 실제로 작년부터 이러한 이유로 인한 선박 수요가 굉장히 늘어나고 있는 추이라고 합니다. 심지어 앞으로 카타르발 대규모 LNG선 수주까지 예정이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이 LNG 선박을 만드는 조선사 입장에서는 콧노래를 그냥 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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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를 수 있는 상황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나 좋은 환경인데도 불구하고 관련 조선사들이 주가가 사실 그렇게까지 폭발적으로 올라가지는 못했어요. 왜 그랬느냐? 배 만드는 회사들, 즉 조선사들이 돈을 벌려면 배값이 올라가야 돈을 많이 벌 수가 있겠죠. 자, 이게 올라가고 있으니까 사실 자연스럽게 이 조선사의 주가 역시도 올라갔어야 되거든요. 근데 올라가지 못했던 게 바로 이 후판가도 같이 올라갔었어요. 그래서 그래요. 후판가가 뭐냐? 배를 만드는 데 필요한 원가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근데 최근 흐름에서 신조선가는 계속 올라가는데 후판가는 단기적으로 떨어지고 있는 흐름이 나오고 있다. 판매가는 올렸고 원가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서 원가가 떨어지니까 요 갭만큼의 이 마진을 더 남길 수가 있는 구조가 나오고 있다. 아직까지는 적자의 흐름을 면치 못했었던 조선사였지만 내년부터는 큰 폭으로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을 키워가고 있는 게 현재의 흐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그렇다고 했을 때는 주가 역시도 그전에는 지지부진했다면은 이러한 격차가 벌어지면 벌어질수록 더 올라갈 수 있을 만한 흐름을 기대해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뭘 봐야 되느냐? 아, LNG 선박을 만드는 한번 회사를 주목해 보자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럼 그 회사는 어떤 것들이 있어요?
그 회사가 아까 이제 얘기했던 대표적인 국내 조선 삼 사가 있어요. 이제 현대중공업이랑 그 다음에 대우조선해양, 그 다음에 삼성중공업 얘네들이 있어요. 이 중에서 다른 애들에 비해서 현대중공업을 좀 주목을 해보셔야 될 게 뭐냐면 경쟁사 대비 재무구조가 가장 우수해요. 그리고 내년부터 이제 실적 개선이 본격화될 가능성이 높으면서 수익성이 높은 세계 일 위 엔진 사업부를 갖고 있기 때문에 비교적 현대중공업이 그나마 좀 괜찮지 않을까. 수주잔고도 좀 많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근데요, 사실 저는 조선사보다 좀 더 이쪽에 주목하는 게 좋겠다 싶은 게, 조선사는 사실 가장 큰 문제가 있어요. 지금 당장에는 배가 필요했는데 일 년, 이 년 뒤에 갑자기 배가 필요 없어질 경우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이 조선사 입장에서는 오히려 적자폭을 키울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큰 리스크거든요. 그래서 저는 비교적 좀 안정적일 수 있을 만한 조선 기자재 쪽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무슨 말이냐면 배를 만드는 조선사가 아니라 배를 만드는 데 필요한 주요 부품을 조선사에게 판매하는 업체들. 얘네들은 배가 팔리지 않아도 일단 조선사에게 기자재를 납품했기 때문에 이미 돈을 벌었거든요. 그래서 크게 수익폭을 키우지는 못하겠지만 안정적인 수익으로 우상향은 가능할 것 같아서 오히려 이쪽을 좀 주목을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래서 LNG 관련 대표적인 기자재 업체는 첫 번째가 동성화인텍, 두 번째가 한국카본이 있어요. 얘네는 왜 대표적이냐면 아까 LNG는 뭐라 그랬어요? 천연가스를 아주 그냥 추운 저온에서 보관을 시켜가지고 운송하는 게 LNG라 그랬어요. 이 두 기업은 엘엔지선 보냉제 역할을 합니다. 어, 그 저온 상태를 유지하게끔 도와주는 보냉제 역할을 하는 걸 납품한 업체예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 두 업체가 있는데 이 두 업체 중에 비교적 조금 싼 게 한국카본이라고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그 외에 또 추가적인 LNG 관련 기자재 업체는 태광이라든지 하이록코리아도 있습니다. 요건 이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계 패권 전쟁이 끝나면 이 종목들이 떨어질 가능성도 있나요?
어, 첫 번째로는 사실 세계 패권 전쟁이 쉽사리 끝날 것 같진 않고요. 두 번째로는 패권 전쟁이 끝났다 하더라도 이렇게 에너지원을 다변화 이미 한 상황에서 다시 이거를 돌리기에는 또 많은 시간과 비용적인 투자가 이루어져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쉽사리 떨어질 것 같진 않다. 아무리 좋은 기업도 시장이 무너지면 같이 무너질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투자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거는 이 파도가 치는 변동성 이후의 방향성을 이런 상방으로 틀어줄 수 있을 만한 어, 좋은 주식들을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특히 이러한 시장의 상황을 이해하고 그 상황에서 굳건히 피어날 수 있을 만한 좋은 주식을 한번 뽑아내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힘든 와중에도 그런 힘든 국면에 있어서 결국에는 좀 수혜를 받을 수 있을 만한 좀 강한 주식을 좀 설명드렸기 때문에 한번 잘 참고해서 여러분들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고요. 힘든 시장이니까 여러분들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 일 차적으로는 잘 버텨내시고 견뎌내시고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꼭 건강하시고 행복되세요. 뿅.